자, 오늘은 여러분에게 하노이탑을 소개할 예정입니다. 하노이탑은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의 기둥 그리고 반지름의 크기가 서로 다른 여러 개의 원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아마 보통의 경우에 인터넷에서 구입을 할 때 8개에서 보통 9개의 원판이 쌓였을 거예요. 그래서 3개의 기둥과 여러 개의 원판이 하나의 세트로 구성된 것이 바로 하노이탑입니다. 그러면 하노이탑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문제인데, 하나의 기둥에 크기 순으로 쌓여있는 이 원판을 다른 기둥으로 옮기는데요. 이때 주의할 게 두 가지 규칙을 지키면서 옮기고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최소 이동 횟수로 옮기는 거예요. 원판을 옮기는 두 가지 규칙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는 한 번에 하나의 원판만 움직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크기가 작은 원판 위에 큰 원판이 놓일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제일 작은 원판이 만약에 오른쪽 기둥에 가 있다면 두 번째 원판이 옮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가운데 기둥으로밖에 옮길 수가 없겠죠. 근데 문제는 요 세 번째 원판이 옮길 데가 없어요. 따라서 둘 중에 하나의 원판이 피해줘야 되는데 다시 이 가운데 있는 원판이 다시 간다면 최소 이동 횟수가 안 되겠죠. 최소 이동 횟수가 되기 위해서는 제일 작은 원판이 두 번째 원판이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하나의 기둥이 비어지죠. 그랬을 때 그 다음 원판이 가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돼서 최소 이동 횟수로 처음 쌓여있던 모든 원판을 다른 기둥으로 옮기면 끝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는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. 그 규칙을 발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요. 예를 들어서 그거까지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금 가운데 기둥에 두 개의 원판이 쌓여 있잖아요. 두 개의 원판이 쌓였는데 첫 번째 원판은 어디로 가야지 요 4번 원판이 갈 수 있는 자리를 비켜줄 수 있을까요? 그게 핵심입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고 2편에서 소개시켜 드리자면 제일 작은 원판은 왼쪽으로 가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원판이 오른쪽 기둥으로 가고요. 그 다음에 비켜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야지만 네 번째 원판이 가운데 기둥으로 가서 이렇게 크기 순으로 쌓입니다. 자, 요 구조를 가만히 관찰하면 아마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을 텐데요. 처음 원판은 그대로 쌓여 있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원판, 크기가 큰 그 다음 원판을 움직이기 위해서 나머지 원판들은 다른 기둥의 크기 순으로 쌓여 있어야 되는 이런 구조가 계속 반복됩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한번 도전해 보세요.